증산도 진리성전 도전의 천지공사와 관련된 인물들을 살펴보는 이달의 성도 소개 시간인데요. 이번 호엔 경만장 안내성 성도님에 대한 기사를 실었죠.
네, 지난 호에선 상제님의 수석 성도 김형렬 성도님의 거룩한 삶과 역할을 살펴봤는데요. 이번 호엔 태을주 율려도수의 주인공 안내성 성도님에 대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안내성 성도님은 집을 나간 후 행방불명된 아버지를 찾기 위해 아홉 살 때에 길을 나섰다가 미륵님을 찾아 천지를 방황하셨죠.
네, 안내성 성도님은 천팔백육십칠 년 시월 이십오일 경남 함안군 가야군에서 출생하셨는데요. 본래 이름은 내선으로 여섯 살 무렵 아버지가 글을 가르치려 하자 공부는 등한시하고 밖으로 다니면서 씨름이나 주먹질만 했습니다. 이에 할아버지가 저 아이는 글을 가르칠 아이가 아니니 내버려 두라 하고 하셨는데요. 아버지의 말을 거역할 수 없었던 성도님의 아버지는 속만 끓이다가 어느 날 집을 나가 행방불명이 돼버렸습니다. 여덟 살 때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아홉 살 때인 이듬해부터 아버지를 찾아 황해도와 평안도 등 전국을 돌아다녔는데요. 금강산 어느 사찰에 있을 때 미륵존불이 출세해야 세상이 밝아진다는 말을 듣고 아버지와 참 스승을 찾기 위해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이후 북경과 남경을 오가던 중 천하를 건질 천선생은 조선에서 나오니 공연히 여기서 헤매지 말고 당신 나라로 돌아가라 하는 말을 듣고 서둘러 돌아왔습니다.
미륵님을 찾아 전국 방방곡곡과 북경, 남경을 헤맨 건데요. 이후 조선 땅에 돌아온 성도님은 정미년 여름 금산사 미륵전에서 기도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꿈에도 그리던 천선생님을 만났죠.
네, 맞습니다. 성도님은 조선에 돌아온 후에도 오매불망 아버지와 천선생님을 찾아 헤맸는데요. 정미년 여름 미륵신앙의 본산지 금산사 미륵전에서 며칠 동안 머무르면서 아버지와 천선생님을 만나기 위해 간절한 기도를 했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기도를 마치고 돌아오다가 정읍세제 고갯마루에서 패랭이를 쓰고 앉아 계신 상제님을 만났는데요. 안내성 성도님에게 참 별 미친놈 다 보겠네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혼이 속 빠질 정도로 호통치셨습니다. 느닷없는 호통에 혹시 이분이 천선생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 성도님은 자리를 털고 일어나 정읍 쪽으로 내려가시는 상제님을 쫓아갔는데요. 상제님은 이 도둑놈 천국에나 가라 라고 화를 내시면서 길가에 돌을 집어던지셨습니다.
하지만 안내성 성도님은 죽어도 따르리라 마음먹고 상제님이 머리에 던지시는 돌을 피하지 않았는데요. 상처는커녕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가뿐해졌습니다. 그리고 머리와 어깨, 가슴, 팔다리 등에 던지시는 돌을 피하지 않고 맞으면서 대흥리까지 따라갔는데요. 차경석 성도님의 집에 이르자 상제님은 목침까지 던지시면서 문전박대를 하셨습니다. 이로부터 안내성 성도님이 상제님을 추종했지만 상제님께서는 항상 매정하고 박절하게 대하셨는데요. 성도님의 나이 사십일 세 때 일입니다.
한 생에 걸친 구도의 여정 끝에 마침내 상제님을 만난 건데요. 상제님 성도로서 진표율사와 같은 구도 행각을 한 분이 바로 안내성 성도다라고 하신 종도사님 말씀이 생각납니다. 이후 안내성 성도님은 어떤 역할을 맡으셨나요?
네, 몇 달 동안 박대하시던 상제님은 염제 신농씨에게 제를 지낸 후에 태을주를 반포하리라 라고 선언하신 이후 안내성 성도님에게 태을주 율려도수를 맡기셨는데요. 글 받아라. 천하의 복록과 수명이 이 주문에 들어있느니라고 하시면서 태을주를 일곱 번 읽어주신 후 따라 읽게 하셨습니다. 이 공사로 성도님은 삼 년 동안 엉덩이가 새까맣게 타고 짓무를 정도로 한자리에 앉아 일심으로 태을주를 읽었는데요. 성도님을 삼 년간 태을주만 읽게 하신 후 다른 성도들과 인류가 안내성 성도님을 따라 태을주를 읽게 하신 것이죠. 대우주의 가을 개벽기, 인류를 구원하는 의통공사에서 태을주를 내려주신 이 공사는 제삼 변 도운의 진법도운에서 드러나도록 안내성 성도님에게 함구령을 내리셨습니다. 이외에도 진리를 전해주고 가르쳐 새 역사의 주인으로 우뚝 서게 하는 진주도수인 태을주 선맥도수와 천지의 일 등 일꾼 출세공사 등 많은 역할을 맡기셨는데요. 팔십삼 세에 순도하시기까지 한평생 일관된 신앙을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태을주 우주조화 도권을 내려받은 안내성 성도님의 생애와 역할을 살펴봤는데요. 태을주에는 율려도수가 붙어있느니라 라고 하신 상제님 말씀처럼 몸과 마음의 생명 개벽을 통해 천지와 한마음이 되는 태을인간으로 거듭나야겠습니다.